수원시가 서부 지역의 부족한 의료 인프라를 확충하기 위해서 수원종합병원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내년 십이월 개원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병원을 설립 중인 의료재단의 재정 상태가 열악해 완공하더라도 운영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원시 고색동에 있는 서수원 종합병원 공사 현장. 내년 십이월 개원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당초 서수원 종합병원은 올해 말에 문을 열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사에 착수한 덕산의료재단 측이 사업비 확보에 난항을 겪었고 공사는 지난 사월부터 전면 중단됐습니다. 다행히 공사는 지난 시월부터 재개됐습니다. 재단이 천사백칠십억 원을 피에프 대출을 통해 확보하면서 병원은 당초 계획보다 일 년 늦은 내년 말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준공 시기는 내년 시월이나 십일월 정도는 가능하다라는 거를 현재 공정률로는 확인할 수는 있습니다.
문제는 여전히 불안해 보이는 의료재단의 재정 상태입니다. 수원시의회 이찬용 의원은 덕산의료재단의 이천이십이 년 당기 순손실이 십육억 원에 달한다며 병원이 완공되더라도 운영할 능력이 있을지 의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아울러 재단 측이 제출한 운영자금 조달 계획이 지나치게 낙관적이라고 비판하고 수원시가 계획의 현실성에 대해 철저히 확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십육억이라는 적자를 냈었고, 이 재단에서 뭐 칠백억을 본인 자금을 내놨다고 하는데 그 자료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실한 업체를 이 수원에서 왜 그 선정을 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지.
서수원 종합병원은 수원 서부 지역의 부족한 의료 인프라를 확충하기 위해 칠백 병상 규모로 지어질 계획입니다. 수원 시내 종합병원은 모두 여섯 곳이지만 경부선 철도를 중심으로 동쪽에만 다섯 개가 모여 있습니다. Btv 뉴스 이재호입니다.